그러나 우리 당뇨 환자분들의 경우는 사실 이렇게 정말 혈당이 떨어졌다라는 느낌이 들 때는 정말로 위험할 정도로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과전문의 닥터케이입니다. 자, 하루 종일 신체 활동을 굉장히 많이 하거나 제대로 음식을 섭취하지 못한 상황에서 나 당이 떨어졌다, 당 떨어졌어 이렇게 느끼시는 경우 있으시죠? 주로 몸에 기운이 없고 갑자기 피로하거나 어지럽거나 아니면 갑자기 허기가 지거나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자, 아무 질환이 없는 건강한 사람에게서 이런 증상이 나타난 경우는 대체로 실제 혈당 수치가 떨어져서 나타난 증상은 아니에요. 실제로 혈당 수치가 그렇게 확 떨어지지 않게 우리 몸에서는 엄청난 보상 기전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좀 혈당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공복이 아무리 오래돼도 우리 몸에 있는 에너지를 짜내서 어떻게든 혈당을 유지를 시켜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혈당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떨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나 우리 당뇨 환자분들의 경우는 사실 이렇게 정말 혈당이 떨어졌다라는 느낌이 들 때는 정말로 위험할 정도로 떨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런 비슷한 느낌이 들면 바로 적절히 조치를 해주셔야 해요. 자, 당뇨라는 병은 내가 높아진 혈당을 떨어뜨리지 못하는 것도 당뇨지만 낮은 혈당을 제대로 올려주지 못하는 것도 당뇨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혈당이 사실 더 위험합니다. 혈당이 떨어졌을 때 올리지 못하니까 그냥 뚝뚝뚝 떨어져서 저혈당 쇼크가 오거나 뇌 손상이 오는 경우, 심한 경우는 정말 사망까지 이르는 경우도 있어요. 따라서 자, 내가 당뇨거나 아니면 주위에 당뇨 환자가 있다면 저혈당이 왔을 때 어떻게 조치해야 하는지를 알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저혈당이 왜 위험하고 어떤 증상으로 나타나는지, 그리고 저혈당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과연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알아볼게요. 자, 일반적으로 우리가 저혈당이라 하면 혈당이 70 미만으로 떨어졌을 때를 의미하는데, 자, 이것이 더욱 심해져서 혈당 수치가 50 미만으로 떨어질 경우에는 매우 위험한 수준의 저혈당이라고 진단해요. 자, 근데 하지만 평균적으로 혈당 수치가 높은 분들의 경우에는 정상 수치에서 저혈당이 생기기도 해요. 무슨 얘기냐? 자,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정상 혈당이에요. 그러나 내 몸은 갑자기 심한 저혈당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200, 300이다가 100으로 떨어지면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내 몸이 원래 혈당보다 훨씬 더 떨어졌기 때문에 몸은 약간의 비상사태가 됩니다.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요. 수치는 70에서 50 이렇게 정해져 있지만 저혈당 증상은 정해진 수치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적응되어 있는 혈당보다 아래로 떨어지는 경우에 생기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제 보통 아무런 질환이 없는 건강한 분들은 사실 이제 내가 뭐 몇 끼를 거르더라도 몸에서 자체적으로 지방세포를 짜내든가 간을 짜내든가 해서 혈당을 조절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복으로 운동 엄청나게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우리 당뇨 환자분들의 경우는 혈당 조절이 원활하지가 않죠. 이렇게 약을 먹거나 인슐린을 맞은 상태에서 내가 식사를 제대로 안 하거나 아니면 운동을 너무 과하게 평상시보다 과하게 해버리는 거죠. 그러면 체내에 남아있는 포도당이 부족해져 버리면서 저혈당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가 당뇨 환자에 있어서 저혈당이 발생했을 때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위험하다고 이야기하는 걸까요? 자, 많은 분들이 아시죠? 포도당은 우리 몸의 세포들이 생명활동을 하는데 필요한 가장 주된 에너지원이에요. 그래서 자, 우리 몸속에 이런 에너지원인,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인 포도당이 결핍이 되면 우리 몸에 일종의 비상사태가 나타나게 됩니다. 이 비상사태에서 몸은 자, 혈당이 부족하다. 내 몸에 혈당이 부족해. 그럼 식은땀이 나요. 식은땀이 나고 온몸이 떨리면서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이 나타나요. 그리고 극심한 배고픔을 느끼게 됩니다. 이 극심한 배고픔은 겪어보신 분들만 알아요. 그냥 배고픈 게 아니고 허기라고 느껴질 정도, 정말 허기라고 불러도 될 정도의 극심한 공복감을 느끼게 돼요. 갑자기. 자, 그러다가 이 저혈당 증상이 점점점 심해지면 피부가 차가워집니다. 그러면서 걷기 힘들어지고 물체가 두 개로 보이면서 시야가 흐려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입 주위와 손가락들이 점점 마비가 되면서 어떤 경우에는 일시적으로 기억이 상실이 됩니다. 그 단계에서는 당연히 음료수 같은 건 드셔야 되고, 이 상태에서 이걸 방치하게 되면 저혈당이 더 심해지면 전신이 경련이 일어나고 혼수 상태에 빠지다가 결국에는 뇌 손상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혈당으로 인해서 혼수 상태에 빠지고 뇌 손상까지 일어나는 것을 저혈당으로 인한 뇌 손상, 저혈당 뇌병증이라고 불러요. 우리의 뇌는 산소랑 포도당만 이제 대사에 쓰기 때문에 에너지원으로 쓰는 게 산소랑 포도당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산소랑 포도당이 부족하면 뇌세포들은 정말로 심각한 영향, 괴사, 죽게 됩니다. 뇌세포들이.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응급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뇌가 이제 심장이랑 뇌가 우리 몸에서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몸은 굉장히 잘 만들어져 있는 기계이기 때문에 대략 90분 동안은 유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유지할 수 있는 포도당을 몸속에서 항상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응급 에너지원인 거죠. 전력이 차단돼도 나머지 비상전력이 있긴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혈당이 일어난 직후부터 뇌손상이 발생하지는 않지만 시간이 자꾸자꾸 지나서 저장해둔 포도당을 모두 사용하는 90분이 지나고 나면 그때부터는 뇌세포가 하나둘씩 죽기 시작합니다. 뇌손상이 시작되는 거죠. 자, 이때 손상된 뇌세포는 회복이 불가능해요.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면 정말 사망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다양하게 나타나는 이 저혈당 증상이 자꾸 나타나게 되면 우리 몸에 저혈당 무감지증이라는 것이 발생합니다. 자, 저혈당 무감지증이 무엇이냐? 우리 몸이 저혈당 상태에 적응을 해버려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하게 떨어지더라도 뭐 또 떨어졌구나, 큰 문제가 아니야, 이런 경우가 많았잖아, 몸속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내 몸이 그렇게 받아들이고 경고 신호를 안 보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몸이 저혈당 무감지증이 생겼다면 이 저혈당을 미리 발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혈당을 체크해 주시는 것만이 저혈당을 발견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렇지만 이렇게 내가 저혈당 무감지증이 발생하더라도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어요. 저혈당이 응급사태라고 다시 느낄 수 있도록 저혈당이 최대한 덜 발생하게 만들면 내 몸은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꾸준히 저혈당을 예방하고 저혈당이 발생하지 않도록 관리를 해주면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우리가 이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자, 먼저 이제 저혈당 증상이 나타났어요. 그럼 이제 혈당을 무조건 체크해서 내 혈당이 얼마인지 봐야죠. 그래서 이제 혈당 체크한 이후에는 어떻게 해요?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음식을 섭취해 주셔야 됩니다. 이때는 상대적 저혈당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이제 실질적으로 70, 50 이렇지 않더라도 심지어 한 120 이런 데 증상이 나타나는 분들도 계세요. 내 몸이 원래와 다르다 이렇게 응급 신호를 보내는 거기 때문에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우선 사탕 하나나 음료수 한 입은 꼭 드셔야 돼요. 자, 이럴 때 이제 사탕이나 음료수 중에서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되느냐, 이럴 때만큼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설탕을 바로 먹거나 과일 주스, 사탕 뭐 이런 것들이 제일 좋고요. 이런 단순당을 섭취하는 것이 훨씬 좋아요. 이때 얼만큼 먹을까요? 자, 단순당은 15g에서 20g 정도를 섭취해 주시면 되는데 단순당 15에서 20g 정도는 얼만큼이냐? 음식으로는 설탕 한 숟갈, 꿀 한 숟갈입니다. 과일 주스나 청량 음료로는 일반 종이컵 아시죠? 종이컵으로는 한 컵, 요구르트는 한 개, 그리고 사탕은 3, 4개 정도가 됩니다. 근데 이제 집에 계실 때 저혈당 증상이 나타나면 설탕이나 꿀 같은 거를 이제 한 스푼 먹을 수 있는데 외출했을 때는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평소 내가 이제 저혈당을 겪은 적이 있거나 신체 활동을 내가 다른 때보다 더 많이 해야 된다, 아니면 음식을 채 먹을 시간이 없다, 이런 경우에는 사탕을 꼭 갖고 다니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식품을 섭취한 직후에 잠시 휴식을 가지면서 증상이 완화될 때까지 좀 기다리세요. 몇 분을 기다리느냐? 식품을 섭취하고 15분 정도 기다립니다. 15분 정도 기다렸을 때 다시 혈당을 체크를 해보면 되는데 이때에도 혈당 수치가 낮다면 다시 식품을 섭취하고 또 휴식을 취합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도 혈당이 안 오른다. 자, 그럼 응급실로 가야 됩니다. 네, 이렇게 해도 되는데 젊은 분들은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젊은 분이나 아니면 주위 보호자가 계시면 15분 있다 체크해보고 15분 있다 체크해보고 이걸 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내가 혼자 살거나 아니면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 혈당 체크도 혼자 잘 하기 힘드신 분들, 이런 여러 가지 경우에는 사탕을 입에 물고 바로 택시를 잡으세요. 근데 택시 잡기조차 힘들다. 그런 경우는 의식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119를 부르셔야 돼요. 구급차를 부르셔야 합니다. 그러고 나서는 증상이 좀 더 좋아지죠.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끝이 아니에요. 끝이 아닙니다. 1시간 이내로 음식을 드셔야 돼요. 발생하고 나서 15분 한 번 체크, 15분 한 번 체크, 좋아졌어도 1시간 이내에 음식을 섭취하셔야 돼요. 어떤 음식? 일반 식사를 하시거나 단백질이 포함된 간식 같은 것을 꼭꼭 씹어서 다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1시간 후에 식사를 하신 후에는 그날은 하루 종일 격렬한 활동은 피하셔야 되고 최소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휴식을 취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이 부분은 이제 가족분들한테 말씀드린 거예요. 환자분이 아니고 가족분들. 어느 날 환자가 갑자기 저혈당 때문에 쇼크에 빠진 거죠. 그래서 의식을 잃은 상태인 겁니다. 자, 그럼 이 의식이 없는 사람한테 주스를 이렇게 붓거나 사탕을 넣으면 될까요? 안 되죠. 안 됩니다. 이건 안 돼요. 음식물 같은 걸 사탕 같은 거 억지로 넣으면 기도가 막힐 수가 있어요. 이미 저혈당이 쇼크가 빠져서 의식을 잃은 상태면 주스를 억지로 먹이거나 사탕을 먹이거나 하면 안 되고, 네, 바로 구급차를 부르셔야 됩니다. 구급차를 불러서 가면서 혈당을 높일 수 있는 수액제제, 당을 바로 맞아야 돼요. 당을. 바로 병원에 가셔서 주사를 통해서 포도당이나 글루코즈를 투여하면 금세 증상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의식을 잃은 상태로 발견이 되면 바로 구급차를 부르셔야 합니다. 저혈당을 대처하는 방법도 중요하지만 저혈당은 예방이 더 중요해요. 저혈당이 발생하면 안 되겠죠? 저혈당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당뇨 환자분이라면 그 누구나 저혈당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 내가 당뇨 환자여서 약을 먹고 있다면 내가 평상시에 먹고 있는 약의 용법과 용량을 꼭 항상 지켜주셔야 하고, 그리고 항상 식사를 아침, 점심, 저녁 규칙적으로 다 하셔야 되고, 더군다나 운동량이나 활동량을 단기간에 갑자기 늘리시면 안 됩니다. 운동량이나 활동량은 조금 조금씩 상담해가면서 늘리셔야 하고요. 이렇게 내가 운동량을 늘릴 때는 혈당을 꼭 주기적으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 특히나 운동 전후로 혈당을 체크해서 혈당이 갑자기 떨어지지 않았는지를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 가급적 공복 운동은 꼭 피해 주셔야 돼요. 당뇨 환자에 있어서 공복 운동은 약을 먹고 하든 약을 안 먹고 하든 공복 운동은 금지입니다. 가장 좋은 것은 식후 30분에서 1시간이 지나고 나서 하는 운동이에요. 아시겠죠? 이뿐만 아니라 우리의 저혈당 위험을 증가시키는 게 있습니다. 바로 술이에요. 음주를 하는 것만으로도 저혈당 쇼크에 빠질 위험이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몸에서는 포도당이 떨어질 걸 대비해서 포도당을 글리코겐이라는 형태로 우리 몸속에 간 속에 일정량을 저장해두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혈당이 높아질 때는 포도당을 글리코겐으로 저장해뒀다가 혈당이 떨어지면 이 글리코겐을 꺼내가지고 혈액 속으로 포도당 형태로 내보내서 포도당을 좀 올려주는 거죠. 이렇게 순환 과정을 시키는 게 바로 간인데, 음주를 하게 되면 우리의 간은 알코올을 해독하느라고 너무 바쁩니다. 그래서 알코올 대사시키느라고 간이 지치게 되는 거예요. 계속적인 음주를 다량으로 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더하겠죠? 그러면 이렇게 순간순간인 혈당 조절 능력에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래서 당뇨 환자분들의 경우는 음주를 계속적으로 할 경우에는 저혈당 쇼크에 빠질 위험성이 훨씬 더 올라가게 됩니다. 우리의 간을 지치게 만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술을 뭐 드셨다면 자, 새벽이나 다음날 아침에 저혈당이 나타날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술 마신 다음날 아침에는 혈당 체크가 필수예요.
자, 오늘 이렇게 저혈당이 왜 위험한지, 어떤 증상이 생기는지, 그리고 상대적인 저혈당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를 하고 예방해야 하는지, 뭐 이런 여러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어떤 환자분들은 사실 이제 저혈당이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런 증상을 한번 겪어보신 분들은 알아요. 놀랄 정도로 힘들어서 그 이후에 당뇨약이나 인슐린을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과하게 음식을 드시거나 이제 운동을 두려워해서 아예 운동을 안 해버리거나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저혈당은 꾸준히 노력만 해주시면 위험한 상황 없이 잘 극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충분히 주치의와 상의를 하시면 저혈당 증상이 발생하지 않도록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자, 저혈당을 대비하기 위해서 실천해 주셔야 되는 것들을 6가지로 정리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약물이나 인슐린의 용량을 조절하고 싶으실 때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식사를 거르지 않는 것이 필수고요. 자, 세 번째로는 운동이나 신체 활동량을 늘릴 때는 천천히 늘려야 하고, 평상시보다 갑자기 운동량이나 신체 활동량이 많은 날이라면 중간중간 당분을 꼭 섭취해 주셔야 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되고요. 자, 네 번째로는 금주가 필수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죠? 그리고 다섯 번째는 저혈당 증상을 겪은 적이 있다면 주변 사람들한테 미리 도움을 요청하시는 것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는 저혈당 증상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꼭 사탕 3개 정도는 주머니에 넣어 다니시고, 자, 사탕이나 음료수를 섭취했는데도 불구하고 15분 후에 당이 올라가지 않거나 아니면 저혈당 증상이 지속된다면 바로 근처 병원이나 응급실로 방문해야 한다는 것 잊으시면 안 되겠죠. 이렇게 6가지를 꾸준히 기억하고 실천해 주시면 저혈당을 예방할 수 있고 저혈당이 발생하더라도 이것을 대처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저혈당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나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내과전문의 닥터케이였습니다.